안녕하세요. 이번에 시큐어 코딩 스터디를 진행을 했는데 이와 관련해서 이제 좀 강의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노션 정리를 해봤는데요. 시큐어 코딩 이거를 왜 해야 되냐? 결국에는 이런 내용이에요. 해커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저희 웹 개발을 하는데 보호를 하는 거죠. 웹 개발이 뭐냐, 이 프로젝트를 이제 구조를 봐야 되는데, 그리고 웹 서버가 있고 여기에 해당되는 이제 만든 이제 브라우저가 사용자한테 이제 가는 거죠. 클라이언트한테. 이제 이 사용자라고 하는 순수한 사용자에 앞서서 여기에도 해커가 있는 거예요. 그럼 해커가 의도적으로 이 우리가 만든 이 웹 개발 프로젝트, 이 웹서버에 침투를 해서 중요한 자원들을 이제 빼먹어 가는 거죠. 대표적으로 이제 요즘에 유명한 게 이제 랜섬웨어 이런 문제. 랜섬웨어가 중요한 이 뭐랄까 리소스 같은 자원 같은 거를 프로젝트 내에서 암호화를 해서 이걸 이제 돈으로 이제 요구를 하는 거죠. 랜섬이 이제 인질이라고 해요, 이거를. 이런 식으로 이제 해커들은 이제 돈 때문에 이제 해킹을 하는 시도가 많아지는 건데, 요즘에 저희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큰 문제가 일어났었잖아요. 여기 SKT, 이번에 이 SKT에서 서버 해킹 당했죠. 특히 유심 저희 정보가 털렸다고 해요. 비상이 걸렸죠. 그러면 이런 SKT 같은 대기업도 보안이 뚫렸다면 저희 일개 이제 웹 개발자들이, 저는 작은 규모의 회사에서 서비스를 만들었었는데 이런 저희들의 웹 서비스가 얼마나 취약할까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해커가 어떻게 침투하지? 이런 것들이 이제 이 계기로 저도 예전부터 좀 이런 얘기는 이런 생각은 했지만 좀 더 깊숙하게 좀 더 의미 있게 좀 고민을 해본 것 같아요. 그래서 해커의 해킹 방식을 이제 한 번씩 이제 보게 되었죠, 유심하게. 그래서 보통 등등 굉장히 이제 해커들이 대규모적으로 좀 많이 국가 단위로, 심지어 국가 단위로 돈을 목적으로 이제 좀 해킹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, 이게.
소행이 전부 다 이제 중국에까지, 심지어 북한까지 이런 거를 해커가 한다고 뉴스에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좀 해커에 대해서 대비한 시큐어 코딩을 좀 배워보자 하는 게 제가 스터디를 만든 이유입니다. 그래서 제가 원하는 효과는 이런 거죠. 처음부터 많은 걸 할 수 없지만 이런 거 두 개, 보안 지식 강화하고 그리고 개발 관점의 폭이 넓어집니다. 코드의 품질이 향상 및 그리고 좀 더 다르게 느껴져요. 다르게 느껴져. 아, 예전에 회사에서 해왔던 그 방식들이 아, 그래서 그렇게 중요한 거구나 하는 거를 이거 보안 지식을 좀 갖추면서 많이 깨닫게 됐어요. 네. 그래서 이제 등등 이제 시큐어 코딩, 특히 저는 backend 개발자거든요. Backend 개발 입장에서 시큐어 코딩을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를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요 OWASP 이 관련된 내용 진행할 거고, 그리고 좀 간단하게 네트워크 인프라 구조 잠깐만 언급을 할 거고, 그다음 해킹 공격, 굉장히 많은 해킹 공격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유형의 공격을 좀 알아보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를 알아볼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엔 종착점이 이제 security거든요. 저희 springboot 쪽의 security로 JWT로 인증을 할 건데, 이 토큰 방식으로 어떻게 인증을 구성해서 프로젝트가 어떻게 될 거냐, 이렇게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. 최종적으로 준비할 거고, 그 다음에 코드 프로젝트를 만들었는데 실행되지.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게 좀 도움이 될 수 있게 front 프로젝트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이거는 next 프로젝트고요. 빨리 나가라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 간단하게 한번 보면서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, 이 프로젝트를 가지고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다음부터는 이 프로젝트 소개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